중국 항공사 비행기가 승객들을 태운 채로 북한 영공에 진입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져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중국 동방항공 소속 여객기였는데 칭다오 국제공항에서 오후 한 시에 이륙해서 오후 세 시 십 분에 인천공항 착륙을 앞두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갑자기 항로를 바꾸며 북측으로 향하기 시작했고 그대로 서해북방한계선인 엔엘엘을 넘어서서 북한 영공으로 진입하고야만 것입니다. 해당 항공기는 그대로 북한 하늘에서 이 분 정도 비행을 했고 조종사는 뒤늦게서야 자신의 실수를 인지했는데요. 황당한 사실이 알려지자마자 중국과 한국 모두 뜨거운 반응을 나타냈고 해당 항공기 기장의 해명이 공개되며 더더욱 사람들은 분개했습니다. 여객기 착륙을 위해서 인천공항에 접근을 하자마자 관제탑에서는 영어로 오른쪽 방향으로 틀라고 지시했는데 기장이 이것을 잘못 알아듣고 방향을 북쪽으로 향한 것입니다. 당시 비행기 안에는 한국인 승객 스물한 명이 타 있었는데요. 그대로 북한 상공에 계속 머물렀다간 치명적인 사고가 날 수도 있는 긴급한 상황이었던 겁니다. 우리나라 국토부에서는 중국 동방항공 소속의 기장의 이야기를 듣고 단순 실수라고 판단하여 별다른 처벌 조치는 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전문가들은 해당 사태와 관련하여 안 그래도 요즘 남북 관계가 가뜩이나 경색된 국면에서 정말 큰일 날 뻔했다며 발음이 잘못 이해되고 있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된다며 쓴소리를 보냈는데 누리꾼들 또한 이와 관련해 비난의 화살을 보내고 있습니다. 기장이 오른쪽과 왼쪽을 헷갈릴 정도라면 그동안 대체 어떻게 비행을 해왔던 거냐며 북한과 남한의 거리가 얼마 되지 않아서 망정이지 그대로 계속 북한 상공에 머물렀다면 어떤 끔찍한 일이 벌어졌을지 상상이 되지 않는다는 의견과 국토부에서는 이대로 사건을 덮을 게 아니라 해당 항공사 기장과 관제사 직원을 찾아서 처벌과 징계를 내려야 다음번에 똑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는다는 의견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당시 비행기에 타고 있던 승객들은 해당 사실을 뒤늦게 알아챈 것으로 밝혀지면서 사건은 점점 더 논란에 휩싸이고 있는데요. 누군가의 한순간 실수로 인해서 몇 명의 목숨이 날아갈 뻔했냐며 책임자가 한 명도 없다는 게 아이러니한 상황이라고 계속해서 비난은 이어지고 있습니다.